네, 오늘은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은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성전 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어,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 뜰에 모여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어떤 말씀이 선포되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을 돌이키시겠다라는 겁니다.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바벨론 포로로 잡아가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로 잡아가서 칠십 년 동안 거기서 종살이를 하는 것을 하나님은 계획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다시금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어 만군의 하나님, 그리고 어 전 어 민족과 전 나라를, 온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도 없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어 아무런 하나님의 뜻을 꺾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오늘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지금 회개하고 돌아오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바벨론 포로로 잡아가는 것까지도 그 뜻을 철회하시고 어, 바꾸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오늘 여기 어, 본문에 보면은 이제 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선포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어, 제가 좀 읽어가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려 했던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때가 언제인가 하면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이제 막 왕이 되고 얼마 안 있었을 때입니다. 그때 이 남유다와 그 주변 나라의 정세가 어땠는가 하면 그 당시에 가장 힘이 있었던 제국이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근데 이 남유다 왕국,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남유다 왕국은 친애굽 정책을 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 제국에 붙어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 애굽과 친하게 지내면은 자기들이 안전할 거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근데 그때 북방에 이미 바벨론은 큰 세력을 가지고 있었고 점점 그 세력을 확대해 가고 있었습니다. 어, 실질적인 위협이 이제 오기 시작했던 거죠. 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예레미야가 어, 너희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칠십 년 거기서 종살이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지금 여호야김 왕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이 선지자가 좀 정신이 나갔나 미쳤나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전뜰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여호야김 왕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당시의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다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해요. 자, 여기 팔 절을 보겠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지금 다시 한번 예레미야가 어, 여호와의 성전에 모여있던 고관들과 또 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이제 말을 합니다. 회개하라고. 근데 이 앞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뭐라고 예언을 했는가 하면은 여호와의 성전이 실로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기 실로는 어딘가 하면은 어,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었던 곳입니다. 여러분 실로에 있었던 그 언약궤, 어, 사무엘 상에 보면은 어, 그 실로에 언약궤가 있었고 그 당시에 제사장이 엘리 제사장이 어, 그 실로에 어, 하나님의 언약궤 옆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근데 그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아주 그 못된 짓을 합니다. 어, 하나님의 성전에서 수종들던 여인들과 동침을 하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양이나 염소를 가져오면은 갈고리로 그걸 찍어서 자기가 좋은 것은 취하고 어, 하나님께는 어, 흠이 있는 거 그런 걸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그 엘리 제사장과 엘리의 두 아들을 한날 한시에 이제 죽게 만드시죠. 그래서 결국은 그 실로에 있었던 언약궤도 빼앗기게 되고 블레셋에 어, 실로의 성전이 완전히 회파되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이 그렇게 실로처럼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야김 왕과 또 고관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어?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성전이 어떻게 실로처럼 될 거냐? 이거 미친 사람 아니냐? 그리고 죽이려고, 죽이려고 하는 거죠. 아, 결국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가 죽을 위기를 맞게 돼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어, 그 예레미야를 살려주십니다. 하나님의 어, 보호하심 아래 예레미야는 살게 되죠. 아, 자, 그런데 어, 예레미야와 어, 동시대의 사람으로 우리아라는 그 또 한 사람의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똑같이 예레미야와 똑같이 그 예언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될 것이고 여호와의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어, 예언을 했는데 결국은 여호야김 왕이 그 우리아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아가 어, 애굽으로 도망을 가요. 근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남유다와 그 애굽이 친 아주 그 친밀한 관계였단 말이죠. 그래서 여호야김 왕이 친애굽 정책을 썼기 때문에 애굽으로 도망간 우리아를 금방 잡아냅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왕이 결국은 이제 그 우리아를 죽이게 돼요. 자, 그 내용이 이십 절부터 나오는데요. 우리 이십 절을 좀 어, 잠깐 볼까요? 이십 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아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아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라단과 및 엘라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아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자, 지금 예레미야는 살아남고 우리아는 결국 죽임을 당하죠.
여러분, 이 예레미야 이십육 장의 이 이야기가 신약에 와서 예수님의 이야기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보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무너뜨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것 때문에 결국 고발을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십니다. 여러분, 유대인들한테 성전은 어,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거룩한 곳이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인데 그 성전이 무너진다니 그러면 세상이 끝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고, 또 그렇게 예언한 사람들은 다 거짓 선지자로 몰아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성전이 허물어질 거고 실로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실로에 있었던 언약궤가 왜 빼앗기고 왜 그 제사장과 제사장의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게 됐습니까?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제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엘리 제사장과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를 한날 한시에 죽게 하시고 결국은 그 언약궤까지 빼앗겨서 완전히 성전이 회파되고 그 엘리 제사장도 죽게 되고 실로에 있던 성막이 완전히 이제 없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성전에서 드려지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제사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 종교적인 의례는 다 행하, 행했지만 결국 저들의 삶은 변화되지 않았고 패역한 짓을 하고 불의를 행하면서 종교적인 그런 어, 의례만 형식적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그것이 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자, 오늘 어, 예레미야 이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은 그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고 또 공의로운 삶을 살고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렇지 않을 때 하나님은 징계를 하시고 어, 그것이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성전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기에 하나님의 우리가 자비하심과 긍휼을 발견할 수가 있죠. 그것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뜻이라 할지라도 재앙일지라 할지라도 그것을 돌이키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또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우리가 말할 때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교리적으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한 사람을 선택하고 또 어떤 사람을, 한 사람을 어, 어, 유기하기로, 그러니까 구원하시지 않기로, 버리시기로 작정하셨다 그러면 그거를 우리 인간이 바꿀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그것도 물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할 때 바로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 뜻대로 당신이 내리려 했던 재앙조차도 돌이키셔서 그 재앙을 안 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예레미야 이십육 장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어려우실 텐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일상을 다시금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새롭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여 우리 이 자리에 나왔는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 뜻을 돌이키셔서 이 땅에 내린 코로나 이 질병을 빨리 걷어주시고 다시금 교회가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교회가 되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고 새로운 능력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회개하는 순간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인격적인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불순종의 마음이 일어날 때 아버지, 그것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 주님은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주님이 내리고자 하셨던 그 재앙일지라도 그것이 다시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